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티비 그레이트 게임을 애청하시는 전국 곳곳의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 올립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최근 일본에 있는 조총련들의 내부 동향에 대해서 최근 입수한 정보를 국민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 방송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아, 이제 며칠 안 있으면 추석이 되는데요. 지나간 달 팔월 이십구일, 삼십일 양일간에 조총련 여성 간부들의 회의가 일본에서 있었다고 합니다. 아, 윤미향이가 아, 거기에 간 것이 아니었는지 아, 우리가 보다 구체적으로 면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하겠습니다. 조총련들이 아, 김정은의 삼 대 세습 때에도 아, 내부적인 분란이 발생함으로써 많이 잘려나갔다고 했는데, 이제 김정은이가 미사일 핵무기 발사 실험장에 딸아이를 데리고 나오게 되니까 사 대 세습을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거부감으로 인해서 조총련 모임에 나오는 참여하는 인원수가 대폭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천엔씩, 일본 돈 천엔씩 회비 내는 것도 아, 돈이 잘 안 거친다고 하는데, 한국에서 아, 탤런트인 권해효가 대표로 있는 몽당연필이라는 단체가 국내에서 돈을 걷고 또 일본에서 문화 행사를 한다고 하는 방식을 통해서 조총련 쪽에 돈을 보내고 있다 하며, 조총련에 소속된 학교들이 이러한 자금을 받아서 겨우 연명을 하고 있고, 이 돈들 중에 일부가 대북 송금이 되고 있다고 하니까 윤석열 정권에서는 몽당연필에 후원하는 세력의 자금줄 또한 주도 면밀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상세하게 조사할 필요가 있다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일본 정부와 연계하여 조총련을 북한 괴뢰와 연계된 테러단체로 지정을 하고 일본에서 소탕 작전을 벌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조총련 내부에서 윤석열 정권이 내년이면 끝장이 난다, 이러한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 더불어민주당, 더불어공산당과 연계하여 윤석열 정권을 붕괴시킬 모종의 테러를 혹은 암살을 기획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윤미향이란 자가 조총련에게 윤석열 정권을 끝장낼 테러를 사주하기 위해서 일본 조총련 행사에 참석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도 조총련에서 두 차례에 걸쳐서 수천억 원의 공작 자금이 내려갔고 북한 괴뢰 지역에서 대한민국에 대한 테러 지령이 내려간 뒤에 광주에서 오일팔 사태가 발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일팔 사태가 터지기 전에 북한 괴뢰는 성동격서로 시선을 돌리기 위해 무장침투조를 한강하구로 침투시켰습니다마는 우리 군의 초병에 의해 발각되어 사살된 바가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삼월 이십삼일 삼 명이 한강 하구로 수중 침투를 하다가 우리 군의 경계병들에게 발각되어 사살이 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천구백팔십 년 유월 십일 인민무력부 무장간첩 삼 명이 구파발로 침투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광주에서는 폭도들이 무기고 마흔네 군데를 털어 이개 사단이 무장할 수 있는 무기를 탈취하고 좌익 사범들이 수감되어 있던 광주교도소를 무려 한두 번도 아니고 다섯 차례에 걸쳐 습격하는 등 혼란스러울 때에 북한 괴뢰 한강하구로 간첩을 침투시켜 난파시키면서 대한민국의 내부를 흔들었던 것입니다. 현재 우리 검찰이 이재명이란 자를 빨리 구속을 못 시키고 또 검찰과 국정원이 문재인에 대한 수사를 손 놓고 있기 때문에 적들에게, 즉 북한 괴뢰 대남 공작기관들에게 반격의 기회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김규현 국가정보원장이 제대로 된 사람이라면 미국, 일본과 공조해서 조총련을 북한 괴뢰와 연계된 테러 단체로 규정을 하고 조총련 회원 명단을 인터폴에 제공하여 체포하는 등의 조총련 해체 작업을 진행해야 하는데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국내 여론 조작 및 사이버 해킹을 막기 위해서 중국과의 인터넷망 역시 단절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강조해 드립니다.
서훈이라는 자가 이전에 국가정보원장직에 있으면서 국정원 서버를 종북 인사들에게 열람시킨 것에 대해서 검찰과 국정원이 반드시 수사를 해야 할 것입니다. 당시 서훈은 국가정보원 발전개혁 추진 특별위원회라는 티에프 조직을 만들어서 종북인사, 친북인사, 또 좌익 세력들의 안락한 근거지인 민변 출신의 법률가들에게, 그리고 아, 좌빨스러운 종북 검사들에게 국가정보원의 비밀 서버를 활짝 열어서 이들에게 열람시키게 함으로써 대한민국이 보유하고 있던 국가정보원 내부의 가장 중요한 비밀 자료들을 외부에 공개시켰을 뿐만 아니라 이러한 자료들은 무슨 실천연대다, 뭐다, 민변이다 이런 반대한민국 세력들에게 넘어가서 대부분 이북으로 북한 승냥이들에게 넘어갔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비밀을 보호하고 있던 우리 국가정보원은 더 이상의 국가기밀이 존재하지 않는 그야말로 말뿐인 국가정보기관이 되고 말았습니다. 즉 국가정보기관이 형해화 해버렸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살점도 날아가고 가죽도 썩어서 진물로 내려앉았고 이제는 남아있는 뼈다귀조차도 없는 그러한 조직으로 추락해버린 것이 바로 국가정보원인데, 과연 지금 국가정보원에서 뭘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또한 이재명이란 자가 쌍방울의 김성태와 함께 저지른 대북 송금은 미국과 유엔의 대북 제재 결의사항의 위반이므로 미국과 수사 공조해서 미국 법정과 국제사법재판소에 반드시 세워야 할 필요가 있다 하겠습니다. 이미 이재명과 문재인의 이런 대북 제재를 위반한 이 엄청난 범죄 행각은 당연히 국제사회에서 지탄을 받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미 국제사법재판소나 또 인터폴 같은 국제사법기관에서는 이미 문재인과 이재명 일당의 범죄 행각에 대해서 대단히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문재인과 이재명이 관타나모로 끌려가거나 괌에 있는 아, 관타나모 휴양지 지사로 끌려가서 전기고문, 물고문을 받고 미국 법, 법정에 섰다고 하는 소문이 퍼지게 될 경우에 국내의 종북 주사파들이 겁을 집어먹고 함부로 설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동시에 현재 평양으로부터 내려오는 지령이 너무 시원치 않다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까불 용기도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국내 태극기 애국 세력들은 윤석열 정권이 붕괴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공안검사 평생을 공산당 빨갱이들 잡아 족치는 일만 해왔던 공안검사 검사장 출신의 고용주 대표의 자유민주당에게 아, 전원 아, 당원으로 가입을 하고 국가 비상사태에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설령 윤석열 정권에 큰 일이 발생하고 아, 조기에 아, 붕괴 조짐이 생긴다 하더라도 공안검사 출신의 자유민주당 고용주 대표가 차기 아, 대통령이 되거나 아니면 주요한 아, 정치 권력의 핵심의 아, 정점에 서게 된다면 종북 주사파들의 씨를 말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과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하시는 대한민국의 세력들은 모두 자유민주당으로 집결해서 비상사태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게 되면 나중에 반드시 후회하게 될 것이니까 후회하는 일들이 생기지 않도록 모두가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추석 연휴가 지나고 나면 아마도 국민 여러분들께서 반가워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정치권 소식이 들릴 것 같습니다. 무엇인가 하니 더불어민주당, 더불어공산당이 지리멸렬 자체 와해가 지금 시작되기 시작했고요. 뭐 친명이다, 비명이다, 반명이다 해서 아, 지들 내부에서 저렇게 아, 꼴값을 떨고 있는데 저거 며칠 안 갑니다. 아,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사범이 백만 원 이상만 결정된다 하더라도 정부 보조금 받았던 사백삼십사억 원을 모두 다 토해내야 되어야 하며, 그렇게 되다 보면 아, 민주당은 당사 같은 건물도 없어지는 아, 그런 초라한 몰골로 끝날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아, 이제는 우리 세상이 됐다고 날뛸 수 있는 국민의힘의 어리석은 똥강아지들이 또 있겠죠. 아, 백 마리가 넘게 있는데 저것들 또한 아, 사람 구실할 것이 아마 한 것, 한 마리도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 더 이상 그 머뭇거리지 말고 국민의힘도 어차피 없어질 당, 반드시 해체되어야 할 아, 정당도 아닌 시민단체 수준도 안 되는 저런 것들을 아, 과연 대통령을 보좌하는 여당이라고 우리 국민들께서 생각한다면 그건 크나큰 오산이 될 것입니다. 자, 조만간에 아, 정치권 지형이 아마 대변혁이 일어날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마도 머리가 좋으신 분들은 제가 이 정도만 말씀드려도 아, 어떠한 변화가 일어날 것인가 이렇게 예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아, 일이 진전이 되고 아, 마련이 되고 운동장이 만들어지면서 아, 두둑하게 탄약 창고에 실탄과 포탄이 에, 막강 화력으로 준비가 되면 아, 그때 가서는 국민 여러분들께서 안심하실 수 있는 즐거운 편지의 소식을 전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티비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최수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